바튜메 거기에 올라온 글 하나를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속초의 유명 라이더 카페 사장님하고 혼다 레블 바이크를 거래한 어떤 분의 사연인데요. 아, 거의 두 달 동안 마음고생이 좀 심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게 중고거래, 특히 이제 바이크처럼 등록 절차가 또 따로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더 꼼꼼해야 하는데 음, 좀 안타까운 사례죠. 단순히 뭐 부품 하나 좀 늦게 받았다 이 문제를 넘어서서요. 그 판매자의 대처 방식이나 또 구매자분이 받은 스트레스, 그리고 커뮤니티 반응까지 여러 가지 생각해 볼 게 많습니다.
그렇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볼까요?
네.
이야기가 지난 오월이었어요. 구매자분이 그 사장님한테 레블 바이크를 사기로 하고 계약금 치르고 잔금까지 다 냈는데, 어? 근데 바이크를 이제 용달로 받았는데 보니까 뒷좌석 시트, 그러니까 리어 시트가 빠져 있었다는 거죠.
아, 리어 시트요?
네. 근데 이게 없으면 그 정식 등록할 때 필요한 사용 검사를 통과를 못 한대요.
맞아요. 그 사용 검사라는 게 이 바이크가 안전 기준에 맞는지, 또 중요한 게 순정 부품 상태인지 이걸 확인하는 절차거든요. 여기서 순정이라 하면 이제 제조사에서 원래 나온 부품, 그걸 말하는 거고요. 판매자는 뭐 시트를 따로 보관하고 있다, 금방 택배로 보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계속 안 지켜진 거죠.
음. 그러니까요. 결국 구매자분은 바이크를 사놓고도 거의 한 달 넘게 등록을 못하고 그냥 발이 묶인 상황이 된 거죠.
아휴, 진짜 답답했겠네요.
시간 내서 휴가까지 내서 검사소 갔는데 그냥 허탕치고 오고, 그 뒤로 몇 주 동안 계속 연락을 했는데 판매자는 뭐, 아, 바쁘다, 아, 깜빡했다 뭐 이런 변명만 하고, 아니면 아예 연락을 잘 안 받거나.
심지어 보냈다고 말을 해놓고는 운송장 번호 달라니까 그것도 제대로 안 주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다가 이제 구매자분이 참다 참다 유월 말쯤에 좀 강하게 항의를 하신 모양이에요. 그제서야 판매자가 아 미안하다 사과하면서 시트를 새로 주문해서 보내주겠다 이렇게 말을 바꿨는데 또 문제가 있었나요?
이것도 또. 네. 확인해보니까 주문조차 안 들어갔던 거예요.
와,
결국 시트는 구매자분이 또다시 막 항의를 하고 나서야 발송이 됐는데 더 황당한 건 이게 배송비 착불로 왔다는 겁니다.
헐, 착불이요? 아니 판매자 귀책인데 착불로 보내다니.
그렇죠. 구매자분도 진짜 어이가 없었지만 일단 착불 배송비는 돌려달라 요청하면서 그동안 한 달 넘게 겪은 불편함이나 검사 다시 받아야 하는 비용 같은 거 생각해서 좀 소정의 보상을 정중하게 부탁을 했대요.
네, 그럴만하죠.
판매자도 뭐 미안하다 알겠다 그러면서 소정의 금액을 보내주겠다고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뭔가 일이 꼬였군요.
네, 맞아요. 착불 배송비는 진짜 겨우겨우 돌려받았는데 약속했던 그 추가 보상은 또 감감무소식이고 판매자는 다시 연락을 피하기 시작한 거죠.
이때 진짜 좀 이해하기 힘든 말을 판매자가 했다고 하는데 구매자분한테 면허 따는 기간 동안 기다려드린 제 입장도 좀 생각해달라 이런 식의 말을 했다는 거예요.
네. 면허 따는 기간이요?
네, 근데 이 구매자분은 면허 딴 지 이미 사 년이 넘었고 심지어 다른 대형 바이크 뭐 일이오공 알티 같은 것도 이미 가지고 계신 분이었거든요.
아, 완전 잘못 짚었네요.
그렇죠. 전혀 상황에 맞지 않는 변명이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 구매자분이 아, 더는 안 되겠다. 이 모든 과정을 커뮤니티에 그냥 다 올리겠다. 이렇게 최후 통첩을 하니까 그제야 판매자가 바로 답장을 했다고 해요.
네, 반응이 바로 왔는데 근데 또 보상 약속은 결국 안 지켜졌고 구매자분은 결국 그 받았던 착불 배송비마저 그냥 다시 돌려보내고 이 사연을 칠월 십일일에 바튜메에 올리신 거죠.
아, 글 올린 시점까지도 판매자는 마지막 메시지 확인도 안 했다고 하고요.
참, 네.
이걸 올라오고 나서 바튜메 커뮤니티 반응 어땠나요? 정말 시끌시끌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진짜 들끓었습니다. 댓글 대부분이 판매자 태도를 엄청 비판하는 내용이었어요. 뭐 예를 들면 바쁘다는 건 그냥 핑계다. 라이더 카페 사장이면서 기본이 안 되어 있다. 아니 몇 분이면 끝날 손금을 계속 미루는 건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 이런 지적이 많았고요.
그렇죠.
특히 저런 마인드로 장사는 안 된다. 이렇게 사업가로서의 자세를 지적하는 목소리가 꽤 높았습니다.
해당 카페에 대한 실망감도 엄청 컸겠어요.
네, 댓글 보면 아 이제 저 카페는 걸러야겠다. 속초 가도 절대 안 들른다. 심지어 스탬프 투어 코스에서도 빼야 한다. 뭐 이런 선언까지 나오더라고요. 라이더들 대상으로 하는 카페 사장이 라이더한테 이렇게 무책임하게 행동하는 건 이건 신뢰의 문제다. 이렇게 본 거죠.
신뢰 문제죠, 정말.
그리고 댓글에서는 좀 더 격하게 뭐 인간된 도리가 아니다, 양아치 같다 이런 표현까지 쓰면서 분노를 표출하기도 했고요. 또 바튜메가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 보여주자, 이건 참교육이 필요하다 이러면서 커뮤니티의 힘을 보여줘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물론 구매자분 시간 뺏기고 감정 소모한 거에 공감하고 위로하는 댓글도 당연히 많았고요.
네, 그렇죠. 동시에 이런 일 하나 때문에 괜히 라이더 전